안녕하세요, 지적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회법 두 번째 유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첫 번째 유형만을 원래 진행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유형을 갖고는 두 번째 유형을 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하는 김에 그냥 두 번째 유형도 영상을 만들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번 강의는 좀 최대한 좀 빨리빨리 넘어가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 두 번째 문제는 역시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문제를 가지고 왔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약도를 그려야 문제를 풀기가 좀 수월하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약도를 그려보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 좌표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좌표대로 이런 식으로 보 1을 먼저 그리고 XY 좌표를 판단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준다 그랬었지. 근데 문제에서 P점까지의 방위각을 주어진 게 아니고 관측 내각이 주어졌어. 이렇게 관측 내각이 주어졌으면 우리는 P점의 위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이 교회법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어. 근데 내가 기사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느낀 건데 이렇게 관측 내각이 주어진 문제는 대부분의 그림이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교회법 문제에서 관측 내각이 주어질 때는 그냥 아, 이렇게 생겼겠구나 라고 문제를 푸는 게 제일 좋아. 그러면은 보 1, 2 그리고 P점 이렇게 연결된 이 삼각형을 1번 삼각형이라고 할 것이고, 여기 보 2, 3 그리고 P점까지 연결된 이 삼각형을 2번 삼각형이다 라고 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이제 관측 내각을 써줘야 하는데 여기가 첫 번째 삼각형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 삼각형을 보고 판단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보 1에는 무조건 알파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알파가 되겠고, 보 2에는 베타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베타가 된다. 그리고 P점에는 감마가 되겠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삼각형을 보고 판단을 해주면 돼. 보 2에는 베타나 베타 프라임이라 그랬으니까 베타 프라임이 되고, P점에는 감마나 감마 프라임이 됐으니까 각도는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감마 프라임, 그리고 나머지 보 3에는 알파 프라임이라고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관측 내각도 모두 다 구했지. 그러면 이제 이 교회점 계산부 서식지에다가 문제를 풀어줘야 하는데 서식지가 너무 크니까 이렇게 잘라봤어. 그래서 첫 번째 방위각을 써주려고 그랬는데 문제에서는 방위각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우리가 쓸 수가 없어. 그치? 그래서 다음 이 칸부터 채워줄 건데 여기는 그냥 문제에서 주어진 좌표를 써주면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이 부분은 우리 보 2에서 보 1의 x좌표를 빼준 값을 여기다가 써주고, 보 2의 y좌표에서 보 1의 y좌표를 빼준 값을 여기다가 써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한다 그랬지. 그래서 따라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서식지 다음 칸을 보면 이제 세타를 구해줘야 하는데 보 1에서 2의 세타를 먼저 구해줄게. 보 1에서 2의 방위각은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러면은 우리가 방위각 구하는 건 너무 많이 해봤으니까 눈 감고도 풀 수 있겠지. 아크탄젠트 델타 x분의 델타 y를 이렇게 써주면 세타는 마이너스 41도 49분 6초가 나오지. 그러면 이제 서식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고 방위각을 구해줘야 하는데 여기가 사사분면이야. 사사분면인 경우에는 360도에서 해당 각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318도 10분 54초가 나오고 서식지에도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보 2에서 보 3의 방위각은 이런 식으로 가겠지. 아크탄젠트 델타 x분의 델타 y를 이렇게 써줬는데 델타 x가 0이다. 그럼 이럴 때는 세타는 0이 나온다. 근데 방위각도 0이 나오는지는 그림을 보고 판단해주면 된다 그랬어. 근데 그림을 보니까 90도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각 점의 거리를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이건 너무 쉽지. 루트 델타 x제곱 더하기 델타 y제곱을 해주면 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1720.56이 나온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1720.56이 나온다. 그리고 B점 역시 계산을 해주면 2147.48이 나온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서식지 다음 칸 관측 내각을 구해줘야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각들이 있으니까 먼저 이것들을 채워 넣어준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두 번째 삼각형의 합은 180도가 나와야 되니까 180도에서 베타 프라임과 감마 프라임의 합을 빼주면 75도 30분 38초가 나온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삼각형의 내각을 다 구했어. 그리고 이제 알파 베타를 구해줘야 하는데 우리가 아는 값을 이용을 해서 알파나 베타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방위각을 구했잖아. 그래서 이 방위각을 이용을 할 거야. 근데 보니까 보 1에서 보 2의 방위각을 구했으니까 역으로 보 2에서 보 1의 방위각도 우린 알 수가 있어. 그치? 그러면 이때 보 2에서 보 3의 방위각을 빼주면 바로 이 부분의 각도가 나오는 걸 우리는 그림을 보고 알 수가 있지. 그러면은 베타 프라임 더하기 x는 베타와 같다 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 그치? 그래서 x를 구해줘야 하는데 x는 보 2에서 보 1의 방위각 빼기 보 2에서 보 1의 방위각을 해주면 된다 라는 거야. 그러면 48도 10분 54초가 나오고 베타는 베타 프라임 더하기 x를 했으니까 x값에다가 베타 프라임을 더해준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베타는 91도 41분 24초가 된다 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 세 개의 각들의 합은 180도가 돼야 하니까 180도 빼기 베타 감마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53도 00분 16초가 나온다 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제 서식지에 대한 웬만한 빈칸은 모두 다 채워졌는데 아까 우리가 구하지 못한 이 방위각이 있지. 그래서 이제는 이 방위각을 먼저 구해줄 거야.
첫 번째, 보 1에서 P까지의 방위각을 구할 건데 우리가 보 1에서 보 2의 방위각을 구했잖아. 그래서 보 1에서 보 2의 방위각 더하기 알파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그 다음으로는 보 2에서 P까지의 방위각을 구할 건데 우리가 아까 보 2에서 보 3까지의 방위각을 구했지. 거기서 베타 prime의 값만큼 빼주면 보 2에서 P까지의 방위각이 나온다라는 거야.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하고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46도 29분 30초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 3에서 P까지의 방위각을 구해보면 우리가 아까 보 3에서 보 2까지의 방위각을 구했잖아. 이 값에서 마찬가지로 알파 prime의 값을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345도 30분 38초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방금 구한 값을 서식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P점의 XY 좌표를 구해주면 되겠지. 처음에는 보 1에서 P점의 좌표를 구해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1번 삼각형을 사용을 하겠지. 그러면 이때도 우리는 무엇을 쓴다? 바로 사인 법칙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보 1에서 P점까지의 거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구한 값은 바로 이 L, 보 1에서 P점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다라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뒤에 코사인 세타를 더 붙여줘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세타는 보 1에서 P점까지의 방위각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2919.24가 나온다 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델타 y를 구해줘야 하는데 y를 구하는 공식은 L 사인 세타라 그랬어. 코사인을 사인으로만 바꿔주면 된다라고 했었지. 따라서 이 코사인을 사인으로만 바꿔주면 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577.29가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이때 우리는 보 1에서 구했기 때문에 이 칸에다가 보 1의 XY 좌표를 써주면 된다. 그리고 델타 X, 델타 Y에는 방금 구한 값을 이렇게 써주고 보 1의 X좌표에서 델타 X를 더해주고 보 1의 Y좌표에서 델타 Y를 더해주면 그게 바로 P점의 XY 좌표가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 3에서 P점의 XY 좌표를 구할 거야. 그럼 이제 이 두 번째 삼각형을 사용을 해야겠지. 그리고 역시 우리는 사인 법칙을 사용할 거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보 3에서 P점까지의 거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L 코사인 세타 중에 바로 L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뒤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써줄 건데 여기서 말하는 세타는 보3에서 P점을 구하기로 했으니까 보3에서 P점의 방위각을 사용해 줄 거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1636.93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델타 y를 구하는 공식 L 사인 세타를 쓸 건데 코사인을 사인으로만 바꿔주면 된다 그랬어. 따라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기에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423.02가 나온다라는 거야. 근데 이때 우리는 보3의 XY 좌표를 통해서 P점의 XY 좌표를 구했기 때문에 보3의 좌표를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구한 값들을 여기다가 써주고 보3의 XY 좌표에서 델타 XY를 더해준 값을 써주면 그게 바로 P점의 좌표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P점의 X좌표와 P점의 Y좌표를 이렇게 구했는데 뒤에 부분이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난다 그랬어. 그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준다? 그냥 평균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근데 평균 구하는 건 너무 기초적인 거니까 그냥 여기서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 따라서 P점의 XY좌표는 평균을 구해서 나온 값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종선교차, 횡선교차, 연결교차를 구해줘야 하는데 종선교차는 처음에 구한 x좌표에서 두 번째 구한 x좌표를 빼주면 된다 그랬어. 그러면은 0.04가 나오고 횡선교차는 첫 번째 나온 값에서 두 번째 나온 값을 빼주면 0.05가 나온다 그랬지. 그럼 이제 연결교차는 루트 이 종선교차의 제곱 더하기 횡선교차의 제곱이다. 그러면 0.06이 나오는데 교회법에서 공차는 0.3m라 그랬으니까 연결교차가 0.3m보다 작은지 판별을 해주면 된다. 근데 여기서는 0.06이 나왔으니까 0.3보다는 훨씬 작은 값이 나왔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올바르게 관측하고 올바르게 좌표를 구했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지. 그래서 종선교차, 횡선교차, 연결교차까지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교회법 두 번째 유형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교회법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접할 때는 좀 어려울 수 있어. 근데 뭐 풀다 보면은 어려울 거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보면서 좀만 공부를 해보면 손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야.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